이거 오토바이야. 오토바이.
자, 제가 안녕하세요. 저는 이승아예요. 제가 돼지하고 꿀돼지로 보여줄까요? 방금 지나간 오빠예요. 통준이도 있지만 <laughs> 여기 통준이 보인다. 통준이. 뭐죠? 여기 글자지가 지나 여기 준이에요. 이제 제 활동을 한 건데 <laughs> 여기 이중준이가 어? 어디 또 여기 이중준이가 나오고 있는데요. 이중준이가 안 보인 듯이에요. 하지 마세요. 제가 진짜 돼지 보여줄. 여기 둥둥이 보인다고. 제가 진짜 돼지를 보여줄게요. 변태 같은 돼지예요. 진짜 이승우 오빠인데요. 제가 진짜 보여줄게요. 진짜. <laughs> 꿀돼지가 아까 전에 지나간 거 맞죠? 그게 꿀돼지예요. 돼지도 왔지만 여기는 돼지고 아까 전에 지나간 얘는 꿀돼지예요. 한 번 더 봐볼 거예요? 아니에요. 안 봐도 돼요. 안 봐도 되니까 오늘 이제 끊자요. 야! 돼지를 한 번 더 보여줄게요. 그 다음에 끌게요. 이 돼지는 뭐죠? 꿀돼지인가 뭐예요? 이 돼지. 자, 이제 진짜 꺼낼게요. 이번에는 모르지만. 안녕하세요. 저는 이통준이에요.
아니, 얼른, 얼른 끊어.
안녕. 제가 또 돼지를 보여줄까요? 이동준 돼지예요. 이동준 돼지. 맞죠? 이동준 돼지 보여줄게요.